안녕하세요. 골때리는 티비입니다. 오늘은 에프씨 원더우먼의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운동 갈 준비를 하다가 소식에 급하게 영상을 만듭니다. 최근 흑화한 원더우먼 팀, 그 중에 황소윤 선수의 플레이가 약간 거칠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 황소윤 선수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지난주 방송된 축구 경기를 통해 앞뒤 상황과 지금의 마음을 설명하는 메모를 적어보아요. 경기 중 제팔 과 보경님의 코와 부딪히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제가 감각하고 있었다면 괜찮냐고 묻고 즉시 사과했겠지만 직전 상황이 서로 밀리고 경황이 없는 상태였기에 경기가 중단되었을 당시엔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후에 팔이 맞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크게 놀랐어요. 경기가 끝나고 난 뒤 보경님과 만났고 이후에 방송을 보면서 경기 상황을 제대로 모니터하면서 그 후에도 보경님께 따로 전화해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렸고 연락하면서 서로 응원하고 있는 사이랍니다. 화면 뒤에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다른 상황에서는 제가 계속 지시받았던 전술이 세컨볼을 가지고 골문 앞에서 적극적으로 공을 밀고 들어가라는 것과 골키퍼 시야를 최대한 방해하라는 임무였습니다. 훈련도 계속했고 탑걸과의 경기 때 처음 시도되었어요. 저는 그동안 체계적으로 축구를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 것이 허용되고 또 반칙인지 자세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훈련하면서 배워가고 현장의 심판 두 분과 감독님들이 판단하는 것을 신뢰하고 따라가는데 아무래도 훈련 후 첫 경기였기에 과열되었고 심판 휘슬이 없었기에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도 그 골키퍼 탑걸과의 경기에서 골키퍼 아유미 선수를 약간 밀치는 듯한 행동, 그 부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황소윤 선수가 잘 알지 못했네요. 그리고 다시 읽어드릴게요. 또 지난 경기 중에 소리 지른 부분은 누가 의도가 분명하게 잡거나 하면 잡지 마세요 소리치라고 연습까지 하면서 배웠어요. 당시 저희 팀은 피지컬이 열세하다는 부담감이 있었고 또한 제가 다른 팀원들보다 적극적이지 못하다고 느꼈던 상황이라 더 적극적으로 임하려는 마음가짐이 있었습니다. 서 있는 상황에서 유니폼이 잡아당겨져서 입력된 그대로 이행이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경기 끝나고 여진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화면에 마음이 온전히 담기진 않고 앞뒤 상황 또한 다 담을 수 없기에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또한 몇몇 분들은 오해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어떠한 나쁜 마음이나 의도도 없이 꽤나 평범한 태도로 경기에 임해왔습니다. 프로그램에 함께함에 있어서 축구를 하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팀의 보탬이 되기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했는데 어찌되었든 기대하고 응원해주시는 프로그램 팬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불편함을 드리네요. 출연진들과 감독님, 코치님, 제작진 등 많은 분들이 진심을 다해 연습과 경기에 임해 만들어지는 만큼 앞으로도 계속될 리그전과 방송도 즐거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해주셨습니다. 황소윤 선수 그동안 <laughs> 에스엔에스로 디엠을 많이 받았나봐요. 여러분, 디엠으로 직접 찾아가서 욕하지 마세요. 방송 보시고 좀 짜증이 났을 수도 있겠지만 황소윤 선수가 잘 모르고 한 것 같습니다. 댓글로만 뭐라고 하시고 제 영상에 댓글로 다시면 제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 거기다가 막 화를 푸시고 제발 선수들 찾아가서 인스타 찾아가서 디엠으로 욕하지 마세요.